One down, one down. 근데 역시 예상한 대로 됐어. Let's go. 막 끄지라. 니들 마이너스가 두렵지 않나? 옆에 있네? 와, 야민데? 야, 근데 지금은 하는 것보다 신경 써라. Nice! Yummy! 어디 있는데? 방금 집안에 사운드 나지 않았나? Yummy! <laughs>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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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페파님 너무 너무 이쁘게 깔아주셨다. 페파님 감사합니다. 확킬은 찍어야지. 참으면 안 되는 거 맞지 이거? 여기 여기. 아, 못 먹었어. 아쉽다. 나 Q 없다. 야무지게 읽었는데. 오호. 거기서 뭐 하시는 거죠? 확킬 확킬. 아, 지렁이 좀 잡아봐. 까만 까만. 나 체력기 거의 앵고. One down, one down.
Two down last. 해줘! <laughs> 해줘! Nice! 아, 근데 상대팀도 방금 좀 신기하게. Wow, 크랙스. 빡빡빡빡. 모든 오더는 내가 내린다. 전장의 마에스트로. 내가 말하는 것만 착착착 해결하자고. 오케이? 모임? 임 다음에 내밀면 kill임. 까비! 신경 쓰고. 까비! 이건 안 맞을 것 같았어. 에, 에, 언젠가 한 번쯤은 꼭. Nice! 진짜 차라, 새끼 임마. 게임 재밌게 하네. Don't push 유크리. 어봐, 어봐. 견적 좀 짜자. 여기 있으면 돼. 여기 잘 봐라. 셔로. 야, kill 뺏기면 안 되지. 왜 안 보고 있어? 얘들아, 집중 안 해! 유크리, 유크리. 아, kill 뺏긴 거 너무 아쉽다. 와, 욜라까비. 나온다. 와, 이게 안, 이게 안 돼? 이게 뭐야?
Crack. 아, don't push, don't push. 천천히 가자, 천천히 가자. 이 가면서 해. 나온다. 어, 이게 안 나오네. <laughs> 아, 진짜 계획대로 했는데. 페이지. 돌아가세요, 빨리. 빵! 오. 약간의 변수 발생이었다 할까? <laughs> 지지. 그래도 전장의 마에스트로 끝났습니다. 지지. 그래도 포인트 사백 점. 미쳤고. 한팀 온다. 프데 있으면 이거 무조건 삼 인큐인데요. 총알 없어. 나이스! 오케이. 살면 버그죠, 형. 와, 나 죽을 줄 알고 총알 끊었는데 안 죽어? 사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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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. 여기까지. 다 갔을 것 같긴 해, 여기서. 있어? 못 참아. 여기 사운드 오지는데? 갔다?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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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하나 잡았지. 나이스. 내가 이럴 줄 알았어요. 그거 잡아요. 여긴 내가 감당함. 쟤 회복하느라 안 보겠지? 이게 플래티넘이지. 원래였으면은 발키리가 저 못 가게 막아주고 있었어야 됐거든요. 힐 안 감고. 근데 역시 예상한 대로 됐어. <laughs> 왠지 안 볼 것 같더라고. 어디로 빠졌습니까? 그쪽으로 돌았나? 아, 저게 거기로 갔구나. 에피 혼내줘! <laughs> 아쉽게 나왔어. 여긴 우리 자리라는 뜻. 있어? 나 사운드 못 들었는데?
엔데지아 크랙인데? 와, 이게 안 맞네. 아파요. 아, 내 lifeline 패키지. 필인데. 야, 진짜 워. 에이? 뭔가 잘못됐는데? 좋았다. 우후. 이상상황 발생. 립토 형, 이거 뭔가 잘못됐어. Wingman 뭔데? 나이스 한탄창. <laughs> 맛있게 쌌네. 이거 못 참지 먹고. 형, 여기로 와도 될 것 같은데? 아, 뒤에 박스. 야이씨야. 아, 미안해. 아, 너무 못 쐈다. 이건 쏴줬어야 됐는데. 아, 집을 살렸구나. 어? 우리 형 어딨지? 내가 막아줄게. 아, 안 돼! 절대 누웠으면 안 되는데. 음. 저런 무빙이 어떻게 나와? 형. <laughs> 까비. 고생했습니다. 역시 똥캐들의 최후는 어쩔 수 없는 거구만.